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오십일 쪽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신약성경 백오십일 쪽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 하시는 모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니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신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올 한해도 정말 잘 살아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산해를 시작합니다마는 우리가 연말을 다가와서 다시 되돌아보건대 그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후회를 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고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한 해를 성공했을 때 십 년을 성공하고 내 일생 전체를 성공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귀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데도 계획을 세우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 년 아닌 우리가 요즘 같으면 백 세 시대를 살아간다고 하면은 더 철저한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일에 또한 목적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 삶에 그 어떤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꼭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을 때 진정한 우리의 삶을 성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서 또 내가 가지고 하는 일, 모든 일들을 성공시켰을 때 결국에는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성공하게 되고 내가 세상에 자신 있게 살아가게 되며 내가 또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내 가정을 돌보고 또 우리 교회도 안정하게 하면서 내가 세상을 정말 자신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내가 하는 일, 그 일이 아주 중요하므로 내가 오늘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오늘 한 해 꼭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도시에 교회를 신축하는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 옆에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는, 예, 지나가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지나가시면서, 어, 그, 어, 교회에 일하고 있는 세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에게 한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어, 청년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니까 나는 지금 벽돌로, 어, 벽을 쌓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는데 그 다음 청년에게 물으니까 나는 먹고 살기 위해서, 어, 사, 이, 이, 어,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하는 그 이야기를 했고, 또 한 청년에게 물으니까, 어, 사람들이 기도를 통해 마음의 행복을 찾을 훌륭한 교회를 짓고 저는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청년들에게 같은 질문을 하였는데 답은 세 가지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한 사람은 피동적으로 생각하고 한 사람은 먹고 살기 위한 그런 삶을 살고 있고 한 사람은 아주 귀중한 일을 하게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일을 시작할 때 그 귀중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일을 결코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을 기도를 통해 정말로 우리가 참 진실하고 미래를 열어갈 때 우리의 다짐 또 기도를 하는 것은 우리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함으로써 우리는 마음 중심에 깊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에 지나간 시간, 정말 많은 세월 수십 년이 지나갔지만 그 삶은 다 지나갔을 것이며 내가 되돌릴 수도 없고 그 시간을 가져올 수도 없는 그런 삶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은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이 내가 내 마음으로 다짐하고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어떤 결심을 하고 미래에 어떤 좋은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게 되므로 지금 이 시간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작정을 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항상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옛말에 시작이 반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는 말이 있고 또 성공의 구십 퍼센트는 시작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은 마지막에 단추까지도 잘못 끼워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시작할 때도 정말 새로운 미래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결실도 달라지고 그 결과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작이 없이는 일도 없고 결과도 없으며 열매도 없는 사실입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과거를 청산하고 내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됩니다. 더러운 것은 치워, 치워야 하고 무질서한 것은 정리를 해야 하는 것처럼 내 마음의 과거의 나쁜 일들과 나쁜 행동은 어떤 것이라도 지우고 다툼을 멈추고 마음을 바로잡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잘 다투는 사람은 자기를 파괴하고 주변 사람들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 없는 사람은 남에게 자신을 의지하며 또 자기 자신의 생각에 잘못된 생각으로 보증도 서주고 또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는 것이므로 혀가 또 패역한 자는 스스로 재앙에 빠지는 것이므로 우리는 주의하면서 내 자신을 스스로 절제하며 다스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즐겁게 읽으며 주야로 묵상하고 실천하며 악한 사람들을 멀리하고 죄를 떠나 살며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고 진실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악인과 선한 사람이 같이 걸어가게 되면 백 퍼센트 선한 사람이 손해를 보게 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악한 사람들하고 같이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과 또한 사람들이 평소에 그 사람의 질서가 좀 좋지 않고 또 다른 사람과 사귐이 좋지 않고 이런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피해서 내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그 말씀을 온전히 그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또 악한 사람을 멀리하고 살고 죄를 떠나 살며 하나님과 거부하는 사람들을 어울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음에 꼭 명심하고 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가 나에게 다가오더라도 그것을 잘 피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하여 성공하도록 합니다. 일에 성공한 사람은 우선 그 일이 자신을 보호하게 되며 일이 대가로 경제가 보장되어 가족을 책임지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겁니다. 일에 성공한 사람은 세상에서 명예도 얻으며 당당하게 내 자신을 내보이며 자신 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농부는 가을에 열매를 얻기 위해 봄철부터서 갈을, 밭을 갈아엎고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잡초를 뽑으며 식물이 잘 자도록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와 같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각 사람마다 목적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도 한 해의 일을 성공적으로 이끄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어떤 일을 지금 계획하고 마음속에 새기고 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에는 새로운 삶의 계획을 잘 세워서 좋은 결실을 꼭 맺어서 내가 정말 한 해를 잘 살았다는 그런 감사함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 자신도 미래를 점점 더 잘 설계해 나가서 하나의 하나를 더 보태서 점점 미래를 향하여 저 높이 승승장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시작 후 칠 년을 건축하여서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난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 타작마당에 다윗의 정한 곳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알곡과 죽정이를 고르는 일반적인 이야기 같으나 사실은 그것은 알곡을 고른다는 것은 성스러운, 성스러운 일이며 어떤 심판하는 곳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희생제사로 바치려 했던 산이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난 곳으로 다윗의 성전을 지정한 곳이고 또 용서와 제 하나님의 회복이 이루어졌던 곳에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이 아름답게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세운 성전은 유대교의 타락과 율법으로 변질되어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탄생으로 모든 인류를 위한 영원한 성소가 되었으며 예수님 고난의 십자가가 갈보리산 언덕에 세워졌던 곳입니다. 모리아산은 오늘날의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의 영원한 성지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모리아산 모든 부분은 지금 예루살렘 주변에서, 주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곳은 예루살렘 성전도 세워졌지만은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가 세워져서 결국에는 우리를 구원하는 위대한 역사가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지금도 어느 나라에도 역, 영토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 무슬림이나 기독교적인 것이나 아니면은 또, 어, 이스라엘 유태교 사람들이 공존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계 모든 사람들이 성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은 사단의 계략으로 모든 것을 잃었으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정직하고 청결한 삶을 계속 살아감으로 다시 창대한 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욥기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찾고 가까이 하기를 하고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기를 줄 알고 하나님께서 항상 자기에게 오셔서 자기를 간섭하여 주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간절히 기도하는 삶을 살았으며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욥은 또한 청결하고 정직한 삶으로 세상의 유혹을 뿌리, 유혹을 뿌리치고 자기 자신만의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욥은 의로운 삶을 끝까지 지킴으로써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중에는 심히 창대한 복을 받아서 과거보다도 더 잘된 삶을 살았던 위대한 신앙의 성공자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간절히 기도하며 청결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시고 창대하게 하셔서 참 평안과 기쁨의 삶을 해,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 삶은 코로나로 어려울지라도 미래의 소망으로 살아야 됩니다. 코로나는 시간이 지나면 다 아버지, 그 끝나고 결국에는 사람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을 의로 인도하시고 진실함으로 인도하시고 더 발전되고 잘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것이 끝까지 망해서 소멸되고 인간이 지고 그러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굳건히 살아가야 되며 항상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거기 행각 다섯이 있었고 그 안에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는데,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또 있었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서 누가 그 연못에 넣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바라보고 너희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병이 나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병 고친 날은 안식일이므로 유대인들이 병자에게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고 누가 고쳐줬냐고 물을 때 나를 낫게 한 예수님이 자리를 들고 가라 하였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그 율법의 잘못된 그런 사고가 그 병자가 낫는 것까지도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병자가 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예수님 명령하셨는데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는 것이 이 안식일에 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식일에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여기까지 또 주일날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오신 것도 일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위법이죠. 어떻게 보면 말하는 것도 위법고 위법이고 밥 먹는 것도 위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엉터리 같은 너무 제약적인 그런 삶을 사-, 이 유대인들이 이런 지키게 하여서 굉장히 문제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생명을 고치는데, 생명을 건지는데 정말, 아, 끊이지 않고, 끄-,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을 하였다는 핑계로 박해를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의 하나님과 동등됨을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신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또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아버지께서, 예, 십칠, 십칠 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지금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이 하나이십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진실하고 의롭게 살게 하시고 사람이 바로 살게 하셔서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모든 사람들을 건져서 생명으로 지금 인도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진리의 하나님으로 함께 계셨다가 하나님의 독생자로 세상에 오셔서 지금도 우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위대하신 분이 여러분들에게 아버지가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모시고 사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내 죄를 도말하시기 위해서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함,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 우리 안에 들어오게 계시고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의 그 은혜가 내 안에 들어있을 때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구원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또 십구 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이 세상, 어, 세상에 오시기 전에도 진리 하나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진리의 모든 일이 예수님께서 아시고 계시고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 일을 스스로 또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십 절에 그보다 더 큰 일을 내가 어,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니라. 이 말씀은 더 큰 일을 하시는 것은 우리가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본다고 할 때에 하나를 알게 되면 둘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백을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십 점 맞은 사람은 구십오 점을 맞을 수 있고 구십오 점 맞은 사람은 백 점을 더 맞을 수가 있듯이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대로 우리는 따라하면서 더 추가로 일을 계속할 수가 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더 축복하심으로 미래에 나보다 더 큰 일을 더 미래에 나아가서 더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 생명을 살리는 너희들 그 일을 계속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말씀드린 것 같이 새로운 일을 여러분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욱더 더 새로운 일을 하여서 새로운 세계, 하나님의 세계를 더 펼쳐나가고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진리 하나님과 진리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의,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세상 만물을 계속 살리고 계시고 세상을 더 잘되게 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름다운 세계가 계속 펼쳐지기를 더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진리의 말씀으로 계시며 사람들을 진실하고 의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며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진리의 말씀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가 진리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할 때 그 진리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 축복하시며 우리를 새로운 미래로 인도하신다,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진리 하나님의 독생자심으로 병자를 고치시고 약한 사람을 도우시며 죽은 생명을 살리시는 복음의 일을 계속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감동의 은혜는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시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살리셨다 하면 우리는 생명을 어떻게 살리시는 거냐? 항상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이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의 그 은혜, 그 우리 그 피가 우리를 구원했던 그 은혜의 감사함과 감동과 하나님께 모든 그 기쁨 가운데 우리가 들어갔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어렵게 살아갈 때, 불쌍하게 살아갈 때, 힘들게 살아갈 때 그들에게 다가갈 수, 다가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풍성함이 생기면서 우리는 그들을 구원하고 하나라도 더 도와주며 하나라도 더 섬기며 하나라도 그들에게 사랑을 해주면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평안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평일이나 야간이나 주일이나 쉬지 않고 계속되므로 우리도 주일에도 심방 가고 또 생명을 살리는 데는 취약 없이 밤중이라도 가서 그 사람이 어려우면 다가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일이 새로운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의 일에는 끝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하시고 항상 세상 어떤 사람들에게도 다가가서 똑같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인간들이 죄를 짓거나 약하거나 또한 내, 내 육체가 어려운 사람일지라도 어떤 사람과 관계없이 똑같은 사랑을 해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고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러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모든 그 일들을 해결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일을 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도록 우리에게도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예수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하고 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어떻게 하나님께로 오셨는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수가 있겠습니까? 육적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로부터 나왔는데 어떻게 우리가 부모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으며 또 하나님께 나왔더라 어떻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서 예수님께서 그 독생자로 오셨으며 그 진리의 말씀 안으로 다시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창조의 그 사랑의 진리의 말씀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새 생명을 주신 그 은혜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시 그 감동의 사랑으로 주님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들어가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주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사랑이 다시 합쳐져서 세상에 오시는 분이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네, 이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정리를 올바로 하게 되고 내가 그것을 믿게 되면 여러분들 성령 안에서 절대 신앙적으로 놓치지 않고 성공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께 하시는 일을 아버지 하나님께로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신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셨다가 다시 오실 때까지 알지, 우리가 그 말씀을 하시는 건데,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 하리라는 것은 나중에 하나님의 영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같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성령이 오셨을 때 그 후에는 너희가 성령을 받은 후에 이것을 알리라 하시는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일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시도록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영이셨으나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친히 병자를 고치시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시는 일에 세상을 섬기는 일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본을 제자들에게 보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제자들이 다시 세상을 섬기고 또 대접하는 그런 뜻을 말씀하시고, 또 우리는 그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들어가서 세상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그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을 섬겼을 때 세상은 구원받게 되며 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 알리라고 하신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너희도 사람들을 섬겨서 그들을 구원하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그 말씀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성도들이 성령을 받으면 스스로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자신 있게 신앙생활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의 독생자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다시 진리의 말씀으로 들어가셨다가 진리의 말씀과 십자가 보혈의 성령으로 다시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 오셔서 계심으로 우리도 세상의 성령의 권능으로 섬기게 되어서 우리가 세상을 다시 세상의 위에 서서 세상을 다스리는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같이 복을 받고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을 받은 후에 먹고 마시고 입고 자는 세상의 삶에서 떠나서 진실하고 공의로운 삶으로 참 감사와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진정한 복은 가장 먼저 진리 하나님 말씀대로 진실하고 의로운 삶을 살면서 내 자신을 진리의 말씀으로 완성하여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모든 그 일을 치르시고 또한 부활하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하셔서 다시 모든 일을 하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자유를 얻으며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참 거룩하게 살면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복은 나는 아무렇게나 살면서 외부로부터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을 기대하고 헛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복권을 사는 것 보십시오. 그 기흥의 보라동에 보면은 복권이 일 등이 스물두 번이가 됐다고 해서 복권 명당이라고 적어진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도 없는 사람이 하루에도 수천 명이 거기를 가서 복권을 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복권을 사는데 사실은 복권이 어쩔 때 당첨되면 이 년도 걸리고 삼 년도 걸리고 하나 당첨되는데 그 사람이 수만 명이 거기로 왔다 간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당첨되기 위해서 수만 명이 돈을 다 거기다 퍼부었을 때 거기서 칠십 퍼센트에 칠십오 퍼센트를 다시 되돌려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오래 가게 되면은 그 복권을 사는 사람은 다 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도박의 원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복을 받기 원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복이 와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어떤 것이 갑자기 잘 되어서 어떤 것이 나에게 정말 다가와서 나를 잘 되게 하는 것이 세상의 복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피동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복을 항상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는 또한 세상에 살아가면서 제가 책에도 기록이 났습니다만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이 우리가 기회, 세상에 다가오는 그 모든 나에게 잘 되는 것이 어떨 때 잘 될 수 있겠냐는 건 나는 지금이 기회다. 지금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니 어떻게 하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나에게 다가서 지금 지나가는 이 시간을 내가 붙잡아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내가 결정한 그 일을 충실하게 해서 그 일을 성공적으로 시켰을 때 나 자신이 경제적인 부도 이루며 또 내가 자신을 가지고 살아가며 내 가정도 돌보게 되고 내가 세상에서 자신만만하게 남을 도와주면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일의 성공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평생 받을 복은 진리의 말씀으로 살면서 자신을 일을 성공시키면 복을 불러들이고 복을 만들어가는 것이며 복이 나를 평생 따라다니는 복으로 항상 풍요롭고 변함없는 복을 받고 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리 하나님을 믿고 평생 동안 평안과 기쁨의 복을 받고 살기 위하여 지금부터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직하고 청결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시를 바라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진리 하나님께서는 내 일을 통하여서 축복을 주시며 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게 하며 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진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의 여러분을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추시면 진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또한 높여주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청결하고 또한 성결한 그런 삶을 이야기, 살기를 간절히 원하며 또 여러분들의 미래 삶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우리 교회 첫날에 이렇게 나오셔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올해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